동현이가 해. 아, 나그런 부탁 좀 주지 말아 줄래? 내가 할게. 그래 네가 그럼 아, 너가 지면 네가 사는 거냐? 내가 내가 이기면? 너가 나. 이기면 맛있게 먹는 거지. 나도 고마워. 그 누구보다 맛있게 먹어. 아니, 나 말리지 않아. 어. 말리지 않아. <laughs> 말려 드리지 않아. 가이바이 뭐? 가이바이 뭐? 바이 뭐? 바이 뭐? 어. 바이바이 보 바이바이 뭐? 아니야. 안 날린 진가라도 이리로 안아 이리로 와다와다와 안아 안아 뽀뽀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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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 됐어 남자가 너무 잘생기면 안돼아 감사합니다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, 아니 잘생겼 잘생기고 봐야 돼오해아라니까 원스 오해시라니까 오해 이즈 니이젠젠젠 부산 이 젠디 난 무슨 너는 엘리베이터? 응. 오케이 그 오케이 그럼 저는 지금 하고 싶은 대로 하자 네. 브이 응. 네. <laughs> 근데 내가 하는 보다 네가 하는 게 맞긴 해왜 왜? 왜 왜? 뭐아 <laughs> 야. 진짜 <laughs> 재해가이것잘안 하는 거 좋아했잖아, 그 너도 안 하잖아 에빈이 형 쿵딱쿵딱 하고 싶어요? 갑이가 아, 아 보고 싶어 하는가? 그래. 준비됐어? 자, 1년 한번 해 볼게요. 자, 대 아, 대양배추대년 아니 아니. 대대안나는 사람 먼지 하나요? 먼지 하나 안나온 사람 없다. 공이 털어서 먼지 한톨안나온 사람 없다. 털어서 나오면 선 자, 애들아 짠, 들아 짠. 그리고데뷔곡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많이 다 우리도 숨 쉬고 싶다, 숨 쉬고 싶다 기했는데아내 이렇게 됐네요. 숨